당뇨병 일단 발병하고 나면요, 일단 평생 약을 써야 되는 불편함을 한 가지 감수해야 되기 때문에 시력을 잃는 상당수의 사람들이 당뇨병 때문이고요. 혈액투석을 하는 사람들 중에서 또 상당 부분이 당뇨병 때문이죠. 뇌졸중이라든지 심근경색증이 생기는 원인 중에 또 상당한 부분이 당뇨병이고요. 상당히 생활에 불편할 수가 있고 그런 당뇨병 합병증이 드물지 않아요. 네. 안녕하십니까. 부산성모병원 내분비내과 과장 이창원입니다. 네, 많은 질병들이 그렇듯이 당뇨병도 일단 발병하고 난 다음에는 치료가 쉽지 않기 때문에 가능하다면 당뇨 전 단계에서 발견하는 것, 그것이 첫 번째 골든타임이 되겠습니다. 당뇨병이 진단되고 난 다음에도 합병증이 생기고 심각한 고혈당으로 증상이 생기기 전 단계에서 조기에 발견해서 치료하는 그 시점, 그게 두 번째 골든타임이 되겠습니다. 다행히 우리나라에서는 사십 세 이상의 성인이라면 누구나 국가건강검진을 통해서 당뇨병 선별검사를 받을 수 있습니다. 공복 혈당장애 또는 당뇨병 전 단계 시점에서 미리 당뇨병을 예방하기 위한 노력들을 해주는 게 중요하겠습니다. 당뇨 식사 원칙 삼 원칙이 있는데요. 그 삼 원칙에 어긋나게 식사를 하면은 당뇨 발병이 늘어나겠죠. 골고루 규칙적으로 적당한 양을 섭취하는 건데요. 한 끼 식사를 할 때 탄수화물 당분의 섭취량은 절반 이하가 되게 하고 단백질, 채소, 몸에 좋은 지방을 오십 퍼센트 이상으로 섭취하는 것이 당뇨병 예방에 좋습니다. 식사할 때 순서도 단백질, 채소, 몸에 좋은 지방을 먼저 먹고 탄수화물, 밥과 빵 같은 것들을 섭취하고 마지막에 과일과 같은 달콤한 후식을 먹는 순서대로 섭취를 하면은 혈당이 갑작스럽게 올라가지 않고 인슐린 분비를 자극하지 않기 때문에 당뇨병을 그래도 어느 정도 예방할 수가 있는 거죠. 따라서 그 반대로 한다면 공복에 달콤한 음식을 많이 먹는 것, 과일도 밥 먹지 않고 과일만 단독으로 공복에 먹는다든지 하면은 혈당을 많이 올릴 수 있고 인슐린 분비를 자극하고 인슐린 저항성을 자극해서 당뇨병 발병 위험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규칙적으로 식사하는 게 중요한데요. 하루에 두 끼 또는 세 끼 정도의 식사를 골고루 적당한 시간에 섭취를 하는 게 좋은데, 야식을 한다든지 간식을 여러 번 자주 한다든지 달콤한 음식을 많이 먹는다든지 하면은 당뇨 발병 위험이 늘어나겠고 당뇨가 있는 사람들 혈당 조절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 다음에 적당한 양을 섭취하는 게 중요한데요. 과식 그리고 한꺼번에 기름진 음식을 많이 먹는 거, 이런 것들이 좋지 않아서 특히 남자들 같은 경우는 음주할 때 술과 음식을 한꺼번에 회식 자리에서 많이 섭취를 한다면은 보통의 한 끼 식사보다 두세 배의 칼로리를 섭취하는 것이 되기 때문에 상당히 많은 양을 섭취하는 것이 되겠죠. 그리고 다이어트를 위해서 굶다가 한꺼번에 폭식하는 거, 그런 모든 식생활 습관들, 그리고 그런 나쁜 습관을 계속 유지한다면 당뇨병이 발병할 위험이 높아지겠습니다.
어, 당뇨 초기나 당뇨 전 단계는 사실 아무런 증상이 없거든요. 그러나 이제 당뇨가 좀 진행된 다음에 혈당이 많이 높았을 때는 목이 마르고 물을 많이 마시게 되고 소변이 많이 나오고 체중도 빠지게 되고 이러면 전형적인 당뇨병의 고혈당 증상이 생긴 겁니다. 그 정도가 되면 꽤 심각한 고혈당이기 때문에 빨리 병원에 와서 치료를 시작해야 되죠. 그러니까 잘 관리하지 않았을 때 이제 합병증이 생기는데요. 수년간 관리를 잘 못했을 경우에는 신경, 혈관, 눈, 콩팥 이런 쪽에 합병증이 생깁니다. 시력을 잃는 상당수의 사람들이 당뇨병 때문이고요. 혈액투석을 하는 사람들 중에서 또 상당 부분이 당뇨병 때문이죠. 뿐만 아니라 뇌졸중이라든지 심근경색증이 생기는 원인 중에 또 상당한 부분이 당뇨병이고요. 그렇죠. 골든타임은 뭐든지 문제가 생기기 전에 예방할 수 있는 마지막 시간이잖아요. 그래서 중요한 게 당뇨병이 발병되기 전에 미리 예방하는 것. 이것은 약물도 필요 없고요. 누구나 쉽게 할 수 있는 생활 습관만 바꾸는 것만으로 가능하기 때문에 좋겠죠. 그런데 막상 당뇨병이 진단되고 난 다음에도 평생 약을 쓰는 경우가 대부분이긴 한데요. 약을 중단하는 것도 가능은 합니다. 이제 그게 가능하려면은 적극적인 식사, 운동 조절, 정말 피나는 노력을 해야 되죠. 몸짱을 만들 수 있을 정도의 피나는 노력을 한다면은 당뇨병이 완화가 돼서 당뇨병이 없는 단계로 약 없이도 조절이 되는 그런 상태가 될 수가 있습니다. 당뇨병 일단 발병하고 나면요, 대부분 약을 쓰게 됩니다. 일단 평생 약을 써야 되는 불편함을 한 가지 감수해야 되기 때문에 미리 당뇨병 발병 전에 발견을 해서 예방하는 것, 약 없이도 예방할 수 있으니까 그때가 골든타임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꾸준하게 담당 의사와 상의를 해서 평생 같이 관리해 나가는 것, 그렇게만 한다면은 합병증이 생기지만 않는다면은 당뇨병도 병적인 상태는 아니라고 느낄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혈당 관리가 잘 될 때는 아무런 증상이 없거든요. 불편한 게 없어요. 그래서 평생 꾸준하게 약을 잘 복용하고 생활 습관을 개선한다면 보통 사람들과 마찬가지로 건강하게 오래 살 수 있습니다. 약의 도움을 받는 것도 좋습니다. 최근에 개발된 많은 약들이 상당히 좋은 임상 연구 결과를 거뒀어요. 고혈압, 고지혈증 치료 약물들과 마찬가지로 당뇨약을 쓰는 것만으로도 사망률을 줄일 수 있고 합병증을 예방할 수 있고 체중을 관리할 수 있는 그런 다양한 약제들이 개발되어 있기 때문에 어, 약을 써야 되는 상황으로 한번 처방을 받았다 그러면은 특별하게 생활이 많이 바뀌지 않는 한은 꾸준하게 약을 잘 복용하는 것, 그것도 역시 당뇨병 합병증을 예방하고 오래 건강하게 살 수 있는 좋은 방법이 됩니다. 대부분의 검사하고 약이 다 보험이 됩니다. 우리나라에서는 당뇨병 관리하는 비용이 생각보다는 외국에 비해서는 훨씬 저렴하게 잘 관리할 수가 있고요. 저희 부산성모병원 내분비내과에서 당뇨병 관리를 한다면은 추가적인 장점으로 여기는 이제 종합병원이기 때문에 모든 합병증에 대한 점검, 관리, 진단을 다 할 수가 있고요. 보통 의사들이 관심을 가지기가 쉽지 않은 신경병증에 대해서도 정밀한 검사를 할 수 있고 거기에 대해서 관리도 잘 해드릴 수가 있기 때문에 추가적인 이점이 있을 수 있겠습니다. 입원 병실도 있기 때문에 인슐린 치료가 필요한 경우에는 아무래도 종합병원에서 관리를 하는 게 좀 더 유리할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이 년에 한 번씩 정부에서 해주는 암검진에 대해서 신경 써서 같이 관리하면서 그 시점에 맞춰서 합병증 검사도 빠지지 않고 검사를 권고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조기에 합병증을 발견할 수도 있고 조기에 암검진도 할 수가 있고 빠뜨리지 않고 권고를 해서 그런 병들을 놓치지 않기 위해서 노력을 하는 편입니다. 어, 쉽지 않은 것은 알지만은 어쨌든 가능하면 절주하고 금연하는 생활을 하도록 권하고 싶습니다. 그게 첫 번째 해드리고 싶은 말이고요. 젊은 사람들 같은 경우는 보다 적극적으로 관리를 하실 필요가 있어요. 살아야 될 날이 많기 때문에 더욱더 적극적으로 식사 운동 조절에 매진하시고 약 복용도 열심히 하시고, 나이가 드신 분들 같은 경우는 오히려 인슐린을 쓰고 있거나 아니면 저혈당을 유발하는 약제를 쓰고 있는 경우에는 혈당 조절 목표를 약간 더 높게 관리를 해서 저혈당이 없이 관리를 하는 것이 오히려 도움이 될 수가 있습니다. 최근 이제 코로나 시국이기 때문에 당뇨가 있는 분들은 코로나 발병 시에는 당뇨가 없는 사람들에 비해서 두 배 이상 위험하다고 합니다. 사망률도 높고 중증 질환으로 넘어갈 확률도 높고, 그래서 당뇨가 있는 분들은 코로나 예방 접종에도 참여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